이재명과 민주당에 묻습니다. 대한민국 안녕하십니까? 유월 십삼일 거수자 광명군부대 철조망 훼손 및 불법 침입 후 도주. 칠월 삼십일, 칠월 삼십일 삼십 대 남성 기관총과 실탄을 들고 서울중앙지검 출입 중 검거. 팔월 구일 구로 폐공장 총기 및 총알 육십 발 발견. 같은 날 팔월 구일 울산 도심에서 훈련용 수류탄 발견. 팔월 십구일 북한군 일곱 명 군사분계선 엠디엘 월선. 팔월 이십일 충남 태안 빈집에서 북한산 담배와 탄약통 발견. 팔월 이십삼일 구로구 고등학교 내에서 수류탄 두 발 발견. 같은 날 팔월 이십삼일 공주시 산성시장 훈련용 수류탄 발견. 팔월 이십육일 육일 강남 대모산 뇌관 없는 수류탄 발견. 같은 날 팔월 이십육일 아산 하천에서 군용 다이너마이트 발견. 구월 이일 대구 수성못 육군 대위 총기 사망. 구월 오일 경기도 수원공사 현장에서 수류탄 발견. 구월 십일 제주 공군부대 폭발사고로 일곱 명 부상. 같은 날 구월 십일 파주 육군부대 폭발사고로 일곱 명 부상. 구월 십삼일 대청도 해병대 병장 총기 사망. 구월 십팔일 전북 진안 육군병장 추락 사망. 구월 십구일 훈련 후 부대 복귀한 현역 병사 의식 잃고 후송 중 사망.